올해 구월엔 친구들과 함께 제천국제 한방천연물산업엑스포!
나 친구 없는데?
그거 잘됐다. 혼자 와서 체험하다 보면 친구도 사귈 수 있고 아니면 가족과도 함께 할 수 있는 제천국.
나 시간 없는데?
그거 정말 잘됐다. 제천국제 한방천연물산업엑스포는 구월 이십일에서 시월 십구일까지 삼십 일간 운영하니까 시간 걱정은 NO!
나 차 없는데?
어머, 그것도 잘됐다. 제천 시티투어도 운영 중이어서 엑스포는 물론 제천 관광까지 즐길 수 있는 제천국제 한방천연.
그럼 돈 많이 들 것 같은데. 나 돈 없는데.
어머, 그거 너무 잘됐다. 제천 엑스포 입장권 소지하면 의림지 역사박물관, 청풍문화유산단지, 그리고 옥순봉 출렁다리가 무료고.
근데 지금 말하는 거 다 진짜야?
궁금해졌구나? 그거 정말 정말 잘됐다. 자세한 건 제천국제 한방천연물산업엑스포 검색해봐.